바이오맨! 안녕하세요. 호떡의 보물상자의 호떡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요, 이걸로 바이오맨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바로 테크노브레스입니다. 먼저 박스부터 보겠습니다. 박스 앞면에는 문구가 적혀져 있는데요. 애니메 워치, 화면이 튀어나오는 New Action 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옆면에는 테크노브레스로 변신이다, 팝업식 디지털 워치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옆면을 보시면 바이오맨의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사인은요, 제가 직접 레드원 역의 사카모토 료스케님한테 받은 사인입니다. 이렇게 박스에 사인을 받으니까 소장 가치가 더 올라가는 것 같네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테크노브레스의 사용 방법이 간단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옆면은 바이오로보의 사진이 있네요. 고전 완구를 모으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박스가 있냐 없냐에 따라 가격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박스 상태에 따라서도 가격이 변하는데요. 저도 이 변신 브레스만큼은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박스 상태 같은 건 신경 안 쓰고 수집했습니다. 특히 이 팔십 년대에 나온 슈퍼 전대 브레스는 정말 레어하기 때문에 디럭스 초합금 바이오로보랑 거의 가격이 비슷하거나 더 비싼 녀석입니다. 아쉽게도 한국에서는 발매가 안 된 제품이네요. 박스를 한번 펼쳐보았습니다. 박스가 생각보다 많이 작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어, 설명서까지 같이 들어있는데요. 이 설명서도 있냐 없냐에 따라 가격이 많이 달라집니다. 테크노브레스의 구성품입니다. 먼저 작은 종이를 보면, 어, 커버를 연 상태에서 화살표처럼 더 열려고 하면 부서질 가능성이 있다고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바이오맨 테크노브레스의 설명서입니다. 한번 펼쳐볼게요. 이 테크노브레스는 실제로 시계 기능이 있는데요. 그 시계 기능을 설정하는 방법이, 어, 설명서에 적혀져 있습니다. 어, 뒷면에도, 어, 설명되어 있고요. 이 바이오맨들의 캐릭터가 참 귀엽네요. 참고로 제 테크노브레스는, 어, 세월이 많이 흘러서 시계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테크노브레스의 길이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사이즈는, 어, 아동 사이즈이기 때문에 성인 남성이 차기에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밴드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어로 바이오맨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이 밴드는 움직이면 색상이 변합니다. 옛날에 있었던 그 장난감 같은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어, 이렇게 찍찍이가 붙여져 있습니다. 그럼 찍찍이를 한번 붙여볼게요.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맨 때부터 다섯 명이 공통의 변신 브레스를 사용하게 되었고, 장난감과 촬영용 소품이랑 외관적으로 큰 차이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촬영용 테크노 브레스는 초기에만 사용되었고 그 이후부터는 이 장난감으로 촬영했다고 하네요. 한 가지 다른 점은 극중에서는 밴드가 실버색이지만 장난감은 레인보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있는 부분이랑 바이오맨 글자가 있는 부분은 스티커로 되어 있고요. 양쪽에 있는 빨간색 버튼은 어, 세 군데는 고정식이지만 오른쪽 하단에 있는 버튼이 어, 실제로 누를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럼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제 건 액정이 변색되어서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원래라면 왼쪽에 있는 사진처럼 바이오맨이 나옵니다. 또 제 건 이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를 닫을 때는 액정 화면을 먼저 닫습니다. 백 원짜리 동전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작네요. 좀 감이 오시나요? 촬영용과 완구의 비교 사진입니다. 어, 외형적으로 그렇게 차이가 없는데 밴드의 색깔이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왕 꺼낸 김에 후레쉬맨의 프리즘 후레쉬도 한번 꺼내봤습니다. 프리즘 후레쉬가 작다고 생각했는데 테크노브레스랑 비교를 해보니까 그렇게 작게는 안 느껴지네요. 어, 그리고 커버를 연 모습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프리즘 후레쉬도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노브레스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에서야 뭐 어렵게 구하긴 했지만 역시 어렸을 때 이 테크노브레스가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